어, 우리 겨울에는 동안거가 있죠. 여름에는 하안거가 있는 나라입니다. 하안거는 백일을 안 하고 어, 그 삼복더위에 하안거를 하는 겁니다. 삼복더위. 이게 어지, 어지가 복입니까? 아래가 복? 아래가 초복이죠. 그럼 삼복더위 안에 들어온 거죠, 지금. 들어왔는데 이럴 때 하안거를 하는데, 하안거 때는 우리가 안거를 한다라는 이 원리가 뭐냐 하면 날뛰지 않는다. 아, 그 자중한다. 아, 그러면 자중을 해갖고 뭐 어떻게 할 거냐. 조금 이렇게 그 우리가 이, 이는 그 계절이 어, 겨울하고 여름은 날뛰지 않고 내 자신을 좀 이렇게 만지고, 어, 또 내 주위도 살피고, 어, 또 덥지 않게, 어, 이? 어, 그 하안거 때는 내 몸을 너무 이렇게 열내지 않고, 어, 이렇게 그 우리 사계가 뚜렷한, 어, 곳이고 금수강산이 있는 요 대한민국입니다. 아, 그렇다 보니 어, 어떤 시절에는 나무를 갖다가 전부 다 폐무버려 가지고 벌거숭이를 만들어 놓으니까 하안거를 어떻게 보낼지도 모르겠고, 어, 그랬는데 이제는 녹음을 전부 다 다시 만들어 갖고 해동 대한민국 다시 이제 일어서기 위해 운기를 하기 위해 가지고 전부 이렇게 나무를 심어서 푸른 강산을 다시 만들어 놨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삼천리 금수강산을 새로 전부 다, 다 이렇게 정리를 해서 이 나라의 운기를 일으키겠다는 소리입니다. 어, 산이 칠십 퍼센트가 있고, 어, 들이 삼십 퍼센트가 있고, 어, 그게 이 나라입니다. 삼천리 금수강산인데 삼 대 칠의 함수가 맞게끔 기운을 살려야만 이 민족이 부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우리가 산에 나무를 깎아 먹고 나서 이 나라가 완전히 힘을 못 쓰게 됐던 거예요. 어, 근데 이 지금은 이제 산이 이제 전부 다 울창하게 전부 다 제 어느 정도의 힘을 갖추어 놨다. 이 푸른 산을 만든다라는 것은 이 나라의 힘입니다. 어, 여기는 이 그 뭐 이렇게 그 자원이 없는 나라다라고 하지만 인류에서 최고의 기운 자원을 가지고 있는 나라예요. 이거는 삼 대 칠의 법칙이 맞을 때 기운이 융기한다. 어, 그렇게 해서 우리 나무를 소중하게 봐야 됩니다. 나무를 그냥 볼 나무가 아니고, 나무가 이게 한 그루 서가지고 있으면 저기 나무냐, 저기 물이냐? 아, 나무 한 그루에 물이 어, 몇 톤씩 들어가 있는 거냐? 이게 다 써가 있는 게 이게 물통입니다. 물통. 삼천리 금수강산에 이 음양의 기운이 삼 대 칠로 맞추기 위해 갖고 이 나무가 자랄 수 있는 거리 칠십 퍼센트고, 어, 덜이 삼십 퍼센트 있는 거예요. 어, 이렇게 해서 이 물통들을 다 세워놔야 이 나라에 아주 지혜로운 기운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러한 땅이라는 얘기죠. 어, 그러니까 우리가 양의 기운만 있으면 지혜가 안 나오고 음의 기운이 삼 대 칠로 맞아야, 그래야지 아주 지적인 어, 그런 어, 힘을 쓸 수 있는 그럴 때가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우리도 다 컸고, 어, 금수강산도 이제 이 전부 다 정리할 준비가 돼 있고, 어, 우리가 다 컸으니까 이제는 우리가 기운을 올려야 되고 우리가 빛나는 삶을 살아야 된단 말이죠. 어, 우리가 다 컸다라는 것은 이제는 우리는 교육도 다 받았고, 어, 이제 우리가 진화 발전을 해가지고 디엔에이가 다 성숙돼 있고 이제 교육도 전부 다 돼가지고 우리는 다, 어, 컸다라는 얘기입니다. 크시면 이제 우리가 다 준비가 되면 어떻게 되냐? 이제 빛나는 일을 하면서 우리는 아주 멋지게 살아야 된다. 아, 여기 해동 대한민국입니다. 대한민국이 빛을 발하지 못하면 이때까지 우리가 노력을 하고 조상들이 희생을 하면서 오늘날에 우리를 생산을 해서 어, 이 나라의 인류의 문물을 가져 들어와서 우리가 전부 다 공부해갖고 준비된 이 값어치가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어, 이제 우리 국민들이 여기서 빛나게 일어서줘야만, 우리가 빛을 내야만, 어, 이제 명실공히 대한민국이 이제 인류에 등장을 하는 겁니다. 아, 그런 거니까, 어, 우리 여름이 되면은 우리가 노무자 일할 때 있죠. 우리가 나라가 어려워가지고 팔 걷어 붙이고 나라를 일으키 세우려고 일을 이때까지 한 겁니다. 일을 하면서 한쪽에는 지식인을 만들어내고 또 한쪽에는 아주 그 이게 그 이게 정신적인 이 지도자들이 공부를 할 수 있는 조건을 주었고 국민들 희생 속에서 다 일어난 겁니다. 아, 그래서 아주 그 위에 일할 사람들도 전부 다 자기 품위를 갖출 수 있게끔 경제를 다 마련해 갖고 글로 올리 보내주었고, 어, 그렇게 해서 우리 국민들은 전부 다 열심히, 어, 일을 해가지고 이제 준비를 이제 끝낸 게 되는 거죠. 준비가 끝날 때 요때쯤 돼가지고 길을 못 찾으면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아, 요때를 지금 맞이한 거예요. 어, 그러면 이제 우리가 노무자 일은 지금 끝날 때가 된 거죠. 아, 노동을 하고 열심히 해갖고 나라의 힘을 이렇게 만드는 거는 끝날 때가 된 겁니다. 요 때가 되면 어떻게 되냐? 이제는 옷도 좀 갈아입고, 아, 여름이 되면은 우리가 다 이게 초원에도 이렇게 물 계곡에도 한 번씩 나가가지고, 아, 우리, 우리 마음을 다스리고, 응? 우리 환경을 다스리고, 아, 여름에 땀 흘리며 빼짝바짝 일을 하면요, 그거는 노무자 인생에서 못 벗어난 거니까, 아, 요거는 아직까지 빛날 때가 덜 된 겁니다. 그래서 전부 다 손에 카메라를 들고 전부 다 가는 거예요. 아, 카메라 들고 어디로 가요? 환경 안 좋은데? 아, 환경 좋은 데 가는 겁니다. 카메라를 손에 들면 환경 좋은 데를 다니는 거예요. 아, 그래서 환경 좋은 데가 어딘가, 이것이 요 나라에서 지금 작업을 하든지 국민들이 작업을 해갖고 인터넷으로 다 보여줍니다, 지금. 음. 이게 인터넷에 들어가갖고 정보를 찾아가지고, 아, 여기는 너무 좋겠다. 아, 요번엔 여기 한번 가보자. 응? 또 이제 저 갔다 와가지고 우리가 아직까지 기운이 덜 풀려지면, 아, 여기가 어딘고, 여기 한번 가보자. 아, 인터넷을 잘 활용을 해야 됩니다, 앞으로. 어. 그래, 우리가 찾는 거는 인터넷에 다 해주니까 누구한테 물을 게 없어. 어. 이렇게 인터넷에서 전부 다 그런 환경 잘 갖추어 놓은 곳, 아, 여기는 바가지 세우다가 요새는 안 세우고 잘 꾸미놨다, 뭐 요런 환경까지 다 이렇게 해놓은데, 요런 데를 잘 봐가지고 우리가 그 정보를 가지고 그 지역을 가야 됩니다. 아, 그럼 그 지역을 갈 때는 그 정보만 가지고 가냐? 그 지역의 특성과 그 지역의 사람들의 근성과, 아, 환경이 어떻게 변화했던 것도 어느 정도 꼼꼼히 살펴볼 게 있으면 살펴가지고, 그래가지고 그게 우리가, 아, 이 정도 되면 우리가 가면 사람들한테 농락은 안 당하겠다. 사람들한테 이렇게 뭐 뭔가 바가지는 세우면서 우리가 기분이 안 나빠가 오겠다. 요런 정보도 다 살펴가지고 우리가 가는, 음, 그런, 어, 우리 지식인들이 되고 우리 국민들이 돼줘야 바가지 세울 사-, 그, 저 사람들이 없어져 버립니다. 어. 우리가 못나면 우리를 이렇게 그, 저, 이 농락할 사람들이 많이 나와요. 그런데 우리가 바른 분별을 해갖고 바르게 사회에 접근을 하면 농락할 사람들이 발을 붙일 데가 없어서 안 나옵니다. 음. 왜 우리가 지금 우리 민족의 공부를, 이 자연의 법칙에 대한 공부를 해야 되는지 모르고 살면 다 어려워지게 돼가 있어요. 응. 알고 바르게 살면 다 좋아지는 삶을 살게 돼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 공부를 하는 거예요. 어, 지금은 이제 이 우리 국민들이 일어나기 위해서 초기 공부를 하지만 가면 갈수록 우리가 해가 가면 갈수록 이 사람 법문이 달라지고 공부가 달라집니다. 어, 우리 환경에 맞춰가지고 자꾸 버전이 달라진다 이 말이죠. 우리 국민들이 수준이 올라가야 내가 즐거워. 아, 이게 무슨 소리냐면 내가 아무리 지혜를 열고 깨달아도 아무리 내가 어, 이 진리를 가지고 나와도 국민들이 수준이 약하면 이 진리를 쓸 데가 없어. 국민들을 전부 다 키워가야 된다 이 말이죠. 수준을 끌고 같이 올라가서 내가 펼쳐야 나는 외롭지 않고 내가 펼칠 수 있는 밭이 생기는 거죠. 국민들이 수준이 낮게끔 내놔놓고 나는 아주 지혜를 열었다고 아주 진리를 쏟아내면 국민들이 들리지 않으면 받아들일 수, 이 기운을 받아들이지 못하면 내가 에너지가 돌지를 않아요. 음. 내가 아무리 좋은 진리를 쏟아내도 국민들이 받아줘가지고 이 기운이 거기에 들어가서 회전이 돼줘야 내가 아주 맑아집니다. 아니 이게 안 들어가면 나는 탁해져. 내 기운이 회전이 안 되면 내가 고인물은 썩는 거예요. 그래서 국민들을 전부 다 우리 형제들을 다 이렇게 수준을 끌고 올라가면서 나는 펼칠 테니까 같이 갈 거예요. 같이. 혼자 외로운 거 내가 하도 해봐가지고 안 해. 어? 같이 갈 거란 말이에요. 예? 그리고 무슨 이 사람은 조직을 만들 사람이 아니니까 이거 잘 유의해야 돼요. 이 사람은 조직을 만들러 나온 사람도 아니고 앞으로는 조직을 만드는 세상이 아니에요. 어. 조직을 만들 때는 왜 만드느냐 하면 사람들을 저거 모으기 위해서 조직을 만드는 거예요. 이게 모으고 나면 이 모아가지고 뭘 하려고 모으는 거냐, 이 원리를 알아야 되는 거야. 우리가 모여가지고 여기에다가 무언가를 우리가 가르칠 게 있고 모여서 의논할 게 있고 뭐 이런 사회적인 활동을 하려고 모이는 거예요. 어. 그럼 그 시기가 지금 한 이십 년 안팎이 됐단 말이죠. 어, 우리가 모이던 데가 이게 이제 막 모이기 시작을 했죠. 옛날에는 안 모였어요. 한 삼십 년 전만 해도 우리가 모이는 걸 안 했다. 어, 종교에 모이던 이 단체에 모이던 우리가 뭐, 뭐 동창에 모이던 뭐가 모이는 것이 이제 한 이십 년 안팎에밖에 안 돼. 이십 몇 년밖에 안 돼요. 어, 이게 왜 모였냐? 어느 정도 조금 우리가 지식을 갖추고 어, 뭔가 우리의 힘을 갖추었으니까 모여서 의논도 해가면서 같이 성장을 해야 되니까 모인 거예요.
하나님 믿으려고 모인 게 아니고 이 원리를 우리가 목했던 거예요. 이게. 부처님 따르려고 모인 게 아니에요. 응? 부처님이라는 이름을 방편으로 해가지고 우리는 글로 이끌어주었다. 하느님의 방편으로 해가지고 우리는 어디로 몰려들었다. 아, 요거 어떤 식으로 논리를 맞추어 갖고 우리를 오게 했던 하나님이 너희들 어려운 걸 풀어준다. 요 이름으로 모이게 한 겁니다. 부처님이 어려운 걸 풀어준다고 모이게 했던 거예요. 그러면 어려움이 살살 왔다라는 소리거든요. 요때부터 지금 모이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어. 그럼 어려움이 왜 오게 되느냐? 그 근본을 우리가 이 바르게 잡았어야 되는데 이 근본을 바르게 못 잡았어. 어, 못 잡다 보니까 어떤 식으로 이론을 끌고 갔느냐? 자기 논리를 가지고. 어, 부처님이 과거에 아주 뭔가 이렇게 능력이 있었다. 삼천 년 전에 능력이 있은 게 지금까지 있으려고 그러면 되나요? 어? 능력이 있었다. 예수님이 하느님 자식으로 와가지고 막 다리 아픈 사람 또 일으켰고 봉사도 나섰다. 어, 그러면서 모은 겁니다. 어, 이천 년 전에 어, 그 양반이 와가지고 그렇게 하다가 갔어. 한 삼 년 그래 했죠. 삼 년. 응? 어, 그런 식으로 이 능력이 있다. 모여라. 요렇게 한 겁니다. 어, 그러면 그 안에 근본을 우리가 찾아야 돼요.